오늘 법회를 함께 하시는 형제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어제는 음, 기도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내용 가운데서 어, 기도에는 두 종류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대다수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신을 믿는 사람들이 하는 기도, 그 신을 향해서 무엇인가 이루어 달라고 하는, 즉 비는 것이 기도다 하는 개념을, 개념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이것과 달리 불교는 그런 비는 기도가 아니다. 비는 기도가 아니고 내 본성을 찾아가는 그런 것이 기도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도에는 일단 이렇게 똑같은 빌기자, 빌도자를 써서 기도를 하지만은, 기도라는 개념이 있지만은, 그러나 여기에는 분명하게 전혀 상반된 두 개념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하는 것은 뭐냐면은, 기도는 부처님께서 이미 나에게 전한 나의 생활, 그것이 나의 몸과 마음에 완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하는 형태가 바로 불교 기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제 말씀드린 것이 방거사가 마조스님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은 만보가 작아지 않는 자가 누구입니까 했을 때, 이제 그 방법이 한강과 더불어 한 몸이 되는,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동체였다 했을 때, 이제 불교의 깨달음이라는 것은 물론 다른 여러 가지 정의가 있겠습니다만은, 선불교에서 말하는 깨달음이라 하는 자체는 부처님과 내가 한 몸이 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 깨닫게 된다는 말은 부처님과 내가 한 몸이 되는 것을 보는 겁니다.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에, 화엄경이나 반신과 반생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주로 나오는 것이 내 생명이 바로 부처님의 생명이다. 그런 내 생명 속에는 한량없는 부처님의 공덕 생명이 있는 것이다. 이것을 철저하게 철, 믿는 것이 바로 어, 이 불교에서의 기도고, 그래서 이건, 이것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신을 믿는 종교에서의 기도와 불교의 기도는 확연한 차이가 난다. 이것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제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인데 무슨 기도냐 하고 반론하시는 불자들도 많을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불교가 의미하는 그 기도를 신을 믿는 종교에서 하는 기도와 혼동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불교의 기도를 하는 것은 바로 수행의 기도입니다. 부처님께 이거 이루어 주십시오, 저거 이루어 주십시오 하는 것을 들어갈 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불교 기도라는 것은 내가 지금 이루고 있는 상태를 확인하는 겁니다. 내 삶 속에 부처님이 한량없는 공덕이 드러나는 것을 보는 겁니다. 이미 이루어진 걸 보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 이걸 이루어 주십시오가 아니라 부처님께, 부처님께서 나에게 다 이루어지게 만들어 주었다. 그건 감사한 마음이 생겨야 되는 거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어, 한, 한 이십 년, 이십, 삼십 년 전에 대입 수능시험 그 입시를 통한 그런 기도법을 하나, 기도의 그 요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때 만든 요목을 지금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불광법회에서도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그 기도가 내용이 어떠냐면은 보통 우리들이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은 일본도 그렇습니다만은 가장 큰 기도가 뭐냐면은 자녀들이 대학 수능시험 볼 때입니다. 그래서 그 사진을 붙여놓고 이제 많이 기도를 하죠. 주로 이제 관세음보살을 기도한다 그러면은 관세음보살은 우리 아들, 딸 아무 아무개가 대학에 들어가는데 시험 좀 점수 잘 나오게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을 수능, 대학 수능시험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을 만들 때 어떻게 했느냐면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아들, 아, 딸 아무 아무개가 금년에 대학 수능시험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자녀 아무 아무개가 부처님의 크신 위신력에 의해서 이 세상에 생을 받은 것처럼 우리 자녀 아무 아무개도 부처님의 크신 위신력 속에서 자기의 생애 가운데서 큰 성취를 할 수 있는, 인류와 사회를 위해서 무엇인가 기여할 수 있는 큰 기회가 이미 주어졌다고 생각하고 그 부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는 그렇게 그 기도문을 만들었습니다. 그걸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불광법회에서는. 그래서 바로 불교의 기도는 이런 것입니다. 나에게 지금 현재 부처님의 크신 은혜가 이미 주어져 있어. 이걸 확신하는 겁니다. 내가 이 세상에 올, 올 때는 부처님의 크신 위신력에 태어나는 것처럼 이 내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부처님의 가호가 항상 함께 있다. 그거에 대한 흔들림 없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뭐가 나오느냐. 그럴 때 우리들은 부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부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말이 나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나에게 감사한 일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한문에서는 보통 유유상종이라는 말을 하죠. 같은 끼리 같은 것이 모인다. 이 말인데, 이 말을 우리 생활 속에서 이제 비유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매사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말을 하면은 감사한 일이 계속 따라오는 것이고, 아, 빌어먹을 세상이다 하면은 그 빌어먹을 세상이 계속 따라오는 겁니다. 이게 소위 말해서 내가 내뱉는 그 말의 에너지입니다. 그 말의 에너지가 이 삼라만상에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빌어먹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은, 빌어먹을 세상이라 말하면은 그 빌어먹을 세상이라는 것이 삼라만상에 퍼집니다. 그런 에너지가 꽉 둘러싸여. 그러면 자연적으로 그런 빌어먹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입에 부처님 감사합니다 하는 그 말이 나왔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감사합니다 하는 그 말이 에너지가 되어서 삼라만상에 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는 그게 왔을 때는 감사한 일이 계속 벌어지는 겁니다. 이웃에 대해서 저놈 나쁜 놈, 고약한 놈, 빌어먹을 놈 이렇게 말하면은 그것이 삼라만상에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그 빌어먹을 일이 나에게 닥쳐오는 겁니다. 몇 개월 전에 어떤 책을 봤는데 신과 나오는 이야기라는 그런 책이었는데 참 근래 보게 된 그런 책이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제 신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에게 말을 해줘요. 말을 해주는데 그 내용 가운데 이런 것이 있습니다. 신에게, 신이시여, 저에게, 저에게 부자를, 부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을 하면은 신이, 아, 그래, 넌 돈이 없구나. 그럼 너 돈이 없으니까 돈이 없는 상태로 만들어 주겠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을 보면서 옳거니 이게 바로 불교에서 하는 기도구나. 그러니까 부처님, 저는 돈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부처님께서, 아, 너는 돈이 없냐? 그럼 돈이 없는 상태로 계속 그 상태를 그냥 에너지로서 삼라만상에 퍼뜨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에게는 지금 돈이 없는 것이 그 기운이 계속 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저는 참 돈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감사합니다 했을 때 그 부처님 감사한 그 돈 많은 것이 그 기운이 그 에너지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 들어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들에게 무엇이 나오느냐? 부자가 되는 겁니다. 돈이 많아지는 겁니다. 요즘 세상이 온통 돈 세상입니다. 무슨 종교를 불문하고 전부가 물신주의입니다. 신을 믿고 부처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냥 돈신을 믿는 겁니다. 물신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전부가 돈을 바라는데, 재산을 바라는데, 그 바란, 바라고 계속 달라 그러면은 신이, 부처님께서, 아, 그래, 너가 바라는 건 돈이 없는 거냐? 가난한 것이냐? 그럼 가난한 거 주마. 이런 에너지가 퍼지게 되고 자기 삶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저에게 건강을 주십시오 하는 그 말은 뭐냐? 나는 지금 현재 병이 있습니다. 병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하소연하는 것이니까 그래, 그럼 너 병이 있는 것으로 계속 해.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건 병이 나을 수가 없어요. 그럼 뭘, 무슨 에너지를 보내야 되느냐? 저는 건강합니다. 이 건강한, 이 건강한 것이 처음 부처님의 크신 공덕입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하는 에너지를 끊임없이 내보낼 때 뭐가 나오느냐? 거기에는 건강체가, 재산이, 재물이 유유상종처럼 따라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의 기도와 신을 믿는 사람의 기도가 다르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기도는 항상 감사합니다. 이게 출발하는 겁니다. 그런데 에, 불자라고 하면서 이런 부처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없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다가도 열심히 예를 들어 백 일 기도를 했는데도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에이, 부처님 별 수 없어. 내가 그래 열심히 기도했는데 잘 안 돼. 영이 없어. 옛날 부처님은 영이 많은데 요즘 영이 없어. 기가 먹었어. 이렇게 하는 수가 있어요. 그건 아닙니다. 기도를 잘 못한 것이죠. 내 아들을 위해서, 내 딸을 위해서 백 일 기도를 정성으로 했어. 근데 어떻게 기도를 했습니까? 우리 딸, 우리 아들이 좋은 성적을 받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이거는. 그럼 좋은, 좋은 그 점수로 안 나온 것을 전제로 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냐? 어제도 말씀드렸고 지금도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뭐냐? 우리 아들이 부처님의 크신 은덕 속에서 태어났다. 그래서 우리 아들은 지금 부처님의 크신 은덕 속에서 지금 인류와 사회를 위해서 공헌할 수 있는 크신 사명을 타고나기 때문에 그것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 그걸 위해서는 좋은 대학에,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서 그 꿈을 이룰 수 있다. 그 자체, 그 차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감사히, 감사한 마음이 꽉 찰 때 그 사람에게는 그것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것이 유유상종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자녀의 성적이 좋아지고 좋은 학, 좋은 성적이 나오고 바라는 학교를 가서 자기 삶을 그런 곳으로 키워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모르고 자꾸 부처님께 절을 하면서 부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불교 기도가 아니고 그거는 신을 향해서 하는 기도입니다. 그거는 유유상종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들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불자들이 이렇게 불교의 기도를 잘 모르고 이러한 불교의 기도를 잘 모르고 엉터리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신을 믿는 사람들의 기도를 하는 겁니다. 무당이나 점쟁이한테 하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옛날 에, 사오십 년 전에 우리가 그렇게 많이 깨지 못했을 때 그저 떡 차려놓고 과일 차려놓고 빌면서 삭삭 빌면서 무엇을 이루어 달라고 해야 되는 그 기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불자의 기도라는 것은 내 생명에 있는 한량없는 공덕 생명을 내가 믿고 이것을 내어 쓰기 위해서 일심으로 망상을 다 없애고 오직 부처님을 향해서 관세음보살을 염하고 마반야 바라밀을 염송하고 혹은 나무아미타불을 하고 했을 때 그것이 내 현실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이름에서 현현이라 말을 하는 겁니다. 내가 갖고 있는 내 생명 자체가 그것으로 물질화 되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불성을 합니다만은 그 불성 생명, 그것은 형상이 없죠. 그 형상 없는 불성 생명이 내 노력에 의해서 그, 생, 그 불성 생명이 물질화를 해야 됩니다. 현상화해야 됩니다. 이것을 한문하면은 현현이라 말하는데 나타나게 만드는 것인데, 내 힘에 의해서 내 그 마음이, 마음이라 하는 것이 물질화 돼 가지고 현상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그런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자체에 대해서 확신하면서 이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럴 때 나의 생명에서는 점점 더 감사한 일이 벌어지고 그 감사한 일이 계속 벌어지면 그것이 바로 행복된 삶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